네, 어, 음, 그렇지. 오, 한 손으로 탁 가도 된다. 몸이 흔들리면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왼손이 먼저 가봐. 괜찮아. 어, 그 상태로 가서 오른발을 바로 올려버려. 그렇지. 그래가지고 왼발을 저쪽으로 찢어버려. 아, 무릎 하면 안 되지. 그래. 그 다음에 다시 왼발 보내.
왼발 더 보내셔야 돼요.
그래. 이제 균형으로.
와, 너무 무섭다.
어, 별 의미가 없네.
딱 그 제로 나온 살짝 어둠 있잖아요. 거기 한번 해야 돼. 나쁘지 않았어.
나이스. 음, 다시. 완등. 그렇지, 그거지.
잘 안 되면 한 번 더 올려. 그 왼손 머리 위에, 왼손 한 번 더. 머리 위에 왼손.
아, 근데?
어, 한 번 더 하고. 발 바꿔. 기운이 봐라. 힘 딱 맞잖아. 안 앉아도 돼, 안 앉아도 돼.
어, 앉아야 돼요?
아, 우리는 캠핑하고 이렇게 무릎을 앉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균형이 잘 안 잡혀.
아.
야, 나이스. 나이스. 왼발 올려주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백 스텝 가나요? 나이스, 됐다.
근데 저건 우리는 낫지. 예, 예.
오른손 한 번 더. 왼발.
땡겨와, 왼발을.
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당겨, 그냥. 가, 그냥. 오른손. 오른손 던져.
정말 왜 이리 먹을먹거리노?
아, 우선은 오른발이 얘가 지금 고정이 안 돼.
아니!
계속 물컹물컹. 힘 좀 빡 가고 싶은데.
그 자세면 카운트도 훨씬 더 좋아. 쭉 서면서.
아니면 그냥 발만 나 두 손만 이거 이렇게 싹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 네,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아까 오른발 할 때 볼리를 걸렸으니까 왼발을 올리고 두 손 모았다가 오른발 스윙해가지고 하! 아니 아무 데나 해봐야 될까 이거.
아, 이게 뭔데?
약간 반동이 있어.
하나, 둘, 셋!
네.
그래 이게 더 낫다.
좋네. 발 해봐. 손을 올려도 된다. 근데,
아까 나 손 제대로 안 잡힌 거 봤지, 맞지? 바로 잡은데? 근데 나 처음부터 잡았을 때 손이 밀리더라. 핀치가. 어. Oh my God.
와, 유미씨가 저기 붙으니까 왜 이렇게 벽이 커 보이냐?
아, 계속 오른발만 찍으래. 왼발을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
가자.
그리고 또 처음 가니까 저게 또 멀어 보이더라고.
나이스.
처음 가니까.
나이스.
나이스. 오른발 좋다, 오른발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에이, 그냥 가겠다. 쉽게 가겠다. 왼발 올려주고.
오른발 계속 찍었지, 아까는. 어, 카운터 날려도 돼.
카운터로 할래? 카운터로. 와. 그래, 바로 앞이잖아. 그래. 오, 완전. 와, 완전.
야, 완디.
보자.
예.
가자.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어, 쉽게 가는데.
그래, 어, 좋다, 좋다.
저기는
로봇처럼 가요.
어, 되겠는데.
그렇지.
자, 단번에 가자.
그래, 아, 가자. 그래.
하나, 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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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분들은
와, 됐다, 됐다. 봐라, 되잖아. 그렇지. 오, 완성, 완성, 완성. 그럼 완성이다. 끝까지 가자. 오, 완성. Good job. 박수. 자, 오늘 마지막 트레이닝 몇 개? 하나, 둘, 그래도 다섯 개는 해야지. 셋, 넷, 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매달리지, 매달려서, 매달려서 제대로. 어, 조금만 내려도 돼. 그렇지. 팔 너무 벌리.
Oh my god.